어, 최신 임상 비과학에 실린 내용인데, 한쪽에 유속이 빨라지고 음압이 걸리게 되면 경우가 생기기도 하는데 극히 드물고 뭐 크게 증상은 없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닥터오공TV 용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비중격 만곡증 수술에 관해서 많이 나오는 질문들만 추려서 어, 답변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술을 꼭 하셔야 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이 기준이 병원마다 조금 다르고 이제 수술하는 의사마다 좀 다르긴 하기 때문에 교과서에 나온 수술의 적응증을 그대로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어, 최신 임상 비과학에 실린 내용인데 하나씩 좀 설명을 드려보면, 가장 중요한 적응증은 비중격 만곡증으로 인한 코막힘입니다. 단순한 코막힘이 아니라 비중격 만곡증이 씨티에서 증명이 되고 휘어진 쪽으로 명확히 코막힘을 느낄 때 그때 이제 수술을 시행을 해볼 수가 있고, 가장 많은 수술의 적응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많이 휘어 있다고 해도 환자가 일상생활에 불편을 느끼지 않으면 잘 시행하지 않고, 환자가 이제 일상생활에 불편을 느끼게 되면 비중격 교정술을 시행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는 이제 비중격이 한쪽으로 휘어지면서 비출혈이, 즉 코피가 자주 발생하는 경우인데, 이게 왜 그런 거냐면 비중격이 이렇게 앞쪽에 있는 부분에 보통 여기 와서 네 가지 혈관들이 끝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코피가 나게 되면 거의 대부분은 이제 비중격 앞쪽에서 나게 되는데, 한쪽이 이렇게 휘어 있다고 가정을 해보면 바람이 다 일로 와서만 때리기 때문에 이 부분이 건조해지게 되고 이쪽에서 출혈이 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비중격 만곡증에 의해서 출혈이 자주 동반된다고 하면 이런 경우에도 이제 비중격 교정술을 해서 비출혈을 예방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자주 보는 거는 아닌데, 그리고 진단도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어, 환자가 어떤 두통을 지속적으로 호소하고 신경과 진료나 또 다른 영상검사에서 명확한 두통이 원인이 없는데 우리가 이비인후과에 와서 코 씨티를 찍어 봤더니 비중격이 한쪽으로 이렇게 휘면서 이 옆쪽 구조랑 이렇게 계속 닿아 있다. 그러면 접촉점 두통이라 그래서 이 접촉점이 과민도가 증가되면서 이 부분에서 통증을 유발한다는 가설이 있는 두통이 있는데, 그런 두통이 의심될 때 비중격 교정술을 시행하라고 되어 있는데 어, 사실 흔하지는 않아서 흔한 적응증이라고 보기는 좀 어려우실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비중격 만곡증으로 인해서 수면 무호흡이 동반될 때라고 되어 있는데, 동반될 때라기보다는 제가 보기에는 이제 비중격 만곡증이 코골이나 수면 무호흡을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작용할 때 수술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코골이는 코에서 나는 소리는 아니고 어, 입천장 뒤쪽이나 혹은 그 밑에 구조에서 이제 수면 무호흡이나 코골이가 나타나는데, 만약에 비중격이 한쪽으로 심하게 휘어서 어, 코로 들어가는 환기가 원활하게 되지 않고 한쪽에 유속이 빨라지고 음압이 걸리게 되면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을 악화시킬 수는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이제 비중격 교정술을 해볼 수 있지, 비중격 교정술이 어떤 뭐 코골이나 수면무호흡의 어, 일차적인 치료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또 비중격 교정술을 시행을 했을 때 수면무호흡 환자분들 양압기라는 걸 사용하는데, 그 양압기의 압력을 조금 낮춰서 사용을 할 수가 있다는 그런 결과도 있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도 좀 적응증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섯 번째는 사실 요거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적응증인데, 뭐냐면 비중격 연골이 필요할 때 그때 이제 비중격 교정술을 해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기능코 성형할 때 비중격 연골 가지고 앞에 비중격 확장 이식을 해야 돼서 비중격 연골이 꼭 필요한데, 이제 물론 비중격 만곡이 동반된 경우에 수술을 하지만 어, 비중격 연골을 채취에다가 쓰기 위해서 수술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요것도 이제 비중격 교정술의 적응증이라고 교과서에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뭐 통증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우리가 수면 마취나 국소 마취를 해놓고 하기 때문에 수액을 맞는다든지 마취 주사를 여기에 맞는다든지 그런 정도의 통증이 있는 거지, 수술 중에는 통증을 모릅니다. 그리고 수술이 끝나고 나서도 통증 때문에 막 고통스러워 하시는 분들은 없다고 보시면 되시고, 오히려 불편해 하시는 거는 이제 코를 솜으로 이렇게 하루 이틀 정도 막아 놓는데 그것 때문에 이제 잘 때 숨을 못 쉬어서 불편해 하시는 분들이 계시지, 통증 때문에 뭐 많이 고통스러워 하거나 하지는 않으십니다. 거의 재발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왜냐하면 휘어진 부분 자체를 그대로 그냥 제거를 해버리거나 혹은 펴버리는 거기 때문에 수술 후에 재발이 있다고 하면은 수술적으로 조금 부족하게 수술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코막힘이 재발이 되는 요인은 비중격은 다 펴졌지만 옆에 이제 비염 수술해 놓은 부분들에서 조직이 이렇게 다시 부으면서 재발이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비중격 교정술에서 수술하고 나도 코막힘이 계속 지속이 된다 그러면은 이제 수술이 보통 조금 덜 된 부분이 없잖아 있는 건데, 뒤쪽에 이제 비중격이 휜 것들은 그냥 제거해버리면 끝나기 때문에 거기는 쉽습니다. 근데 문제는 제가 이제 다른 영상에서도 몇 번을 말씀드리지만 전방이랑 상방 비중격 L strut 부위의 휜 부분은 제거를 하면 안 되고 교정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부분들이 또 잘못 교정하다 보면은 코가 주저앉고 또 무리하게 잘라낼 수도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보수적으로 수술하는 경우들이 많은데, 이 부분이 교정이 되지 않으면 뒤쪽에 있는 거 아무리 뭐 제거하고 펴놔봤자 계속 코막힘을 유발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 부분이 비밸브에 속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 꼭 교정이 돼야 된다고 봅니다. 그렇지는 않습니다. 비중격 수술은 이제 이십 분에서 뭐 삼십 분 정도면 간단히 끝나는 수술이기 때문에 비중격 수술을 전문으로 하는 병원이라면 어디서든 받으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주의하실 것은 이제 병원을 고르실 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L-strut 부위, 즉 전방과 상방 비중격 만곡을 적절히 정확하게 교정할 수 있는 병원에서 경험이 많은 술자에게 수술을 받으시는 것을 권유를 드립니다. 일단 비중격 만곡증은 하비갑개 비대증과 동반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비중격이 이런 식으로 휘어 있으면 하비갑개라는 구조가 이렇게 옆에서 나오는데, 왜냐하면 얘랑 얘랑 사이즈가 동일하다고 가정하면 이쪽 공간이 넓어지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추정하기에는 코가 이렇게 보상적으로 부어서 양쪽으로 들어가는 공기량을 맞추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비중격 만곡증이 있으면 하비갑개 사이즈가 다른 경우가 많기 때문에 하비갑개 사이즈를 같이 맞춰주는 비염 수술도 보통 같이 진행하게 되고, 비염 수술에 대해서는 모든 내용들을 담아서 설명을 해놨으니까 그 영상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특별한 합병증은 없습니다. 있어도 이제 드물게 나타나기 때문에 크게 염려할 필요는 없으신데, 비중격 연골이 이렇게 있으면 비중격 점막이 양쪽에서 이렇게 덮고 있는데 이 연골과 점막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서 점막을 벌려놓고 이 부분을 이제 교정을 하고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아주 얇은 점막이기 때문에 수술하다 톡 찢어지는 경우들이 좀 생기는데, 손상이 경미하면 다 아물기 때문에 문제가 안 되는데 조금 넓고 양쪽이 뭐 같은 부분에서 같이 찢어지거나 하면 비중격 천공이라고 비중격에 이렇게 구멍이 조그맣게 나는 경우가 생기기도 하는데 극히 드물고 뭐 크게 증상은 없습니다. 그래서 너무 걱정할 만한 합병증은 아니고, 오히려 걱정해야 할 만한 합병증은 아까 제가 앞에 L-strut 부분은 코가 무너질 수도 있어서 보수적으로 수술하는 경우가 많다고 했는데, 이 L-strut 부분을 무리하게 이제 제거를 하다 보면 코의 지지구조가 무너져서 코가 주저앉는 안장코가 발생을 할 수가 있습니다. 방금 말씀드린 합병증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염려하지 마시고 간단하게 교정할 수가 있기 때문에 비중격 만곡증으로 인한 코막힘이 있다고 하시면 어, 수술적으로 교정하시는 게 바람직하다고 생각이 됩니다. 예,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 어, 혹시 더 궁금하시거나 비중격 교정술에 대해서 더 알고 싶은 내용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바로 자세하게 답변을 드릴 테니까 편하게 댓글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